반갑습니다, 젊은이들. 오늘도 용구 탄생의 비밀이고요. 오늘 해볼 거는 뭐 별건 아닌데 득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. 레이드가 업데이트가 되면서 짱깨뽀 단지가 생겼죠. 그래서 그게 업데이트가 될 때 하나 생각을 했었어요. 아, 이거 짱깨뽀가 누적이 되면은 이거 접었다가 다시 와도 이거 복귀하기 어느 정도는 쉬워지겠구나, 짱깨뽀 대박 만나면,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안 될 수도 있다는 또 생각이 들기도 하고 해가지고 이 짱깨뽀를 안 받고 모으고 있었거든요. 그런데 이런 공지가 떴습니다. 꿀던전 득템 관련 공지인데, 꿀던전 득템에서 일 일 단위로 받는 꿀단지의 경우 기존 득템 받는 시점으로 초기화. 여기서 한번 멘붕이었어요. 아, 안 모아지고 있었구나. 이게 받는 시점에서 초기화가 됐구나. 근데 이게 또 변경이 돼가지고 득템 받는 시점에서 날짜만큼 시간을 더해줌, 뭐 위와 같이 변경됐다는데 이게 도대체 <laughs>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고 하는데, 이게 누적이 된다는 건지 안 된다는 건지 확실히 알 수가 없어가지고 그냥 이틀 더 모아봤습니다. 그래서 요거를 지금 바로 득템을 한번 받아볼 건데, 일단 들어왔으니까 몇 개나 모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지금 오십이만 칠천 개 모았습니다. 그리고 이 꿀던전에서 이 득템을 눌러보면은 짱겜 누적이 되는지 나오겠죠. 일단 저는 짱겜 일, 삼, 사 뚝을 차고 있어가지고 하루에 여덟 개씩 들 수가 있는 거거든요. 이게 누적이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. 득템! 와우! 대박. 오, 이게 서른두 개 모인 거 보니까는 확실히 누적이 되네요. 와, 감사드립니다. 오, 이거 해자 패치 해주셨네. 예전에 예상했던 대로 됐네요. 즐겁게 게임에 임하면 되겠습니다. 아, 이거 왜 일 뚝 꽂고 있었지? 이 뚝 꽂고 있었으면은 더 받는 건데 뭔가 좀 아쉽네요. 일단 오늘의 영상으로 궁금증은 해결이 됐고, 아, 오십 개가 또 안 되네. 그런데 또 칠천 개나 있네. 그렇다면 바로다가 두 번만 해가지고 단판 가도록 하겠습니다.
이제 그냥 상습적으로 하네.
아, 떨린다. 나도 뭐 도박 중독자인가봐.
하지마 임마.
일단 짧게 돌려놓고 본계로 지금 바위내에서 졌거든요. 그러니까 상대방은 보자기를 냈으니까 저는 가위로다가 승리를 쟁취하였습니다.
하하, 나이스.
나이스. 판단 잘했다.
<laughs> 잘했다.
일 조 마리.
잘했다.
와우. 오늘의 이 영상은 이렇게 즐겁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다이아 줬으면 더 좋았을 텐데 뭐 아쉽지만 을용타 올려주고 여기서 끝입니다. 끝. 궁금증 해결.